예, 지금 겐트리크레인 상부에 와 있고요. 지금 고장은 그 무선 리모컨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원을 살려주는 그 고장 수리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쪽 컨트롤 선이 끊어졌을까 해서 저쪽 케이블 일선 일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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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. 그래서 그쪽 선도 바꿔줬는데 그쪽은 아닌 거로 최종 결론이 나왔습니다. 아, 예, 겐트리크레인, 예, 고장 수리가 지금 끝났습니다. 지금 문제의 요점은 저쪽 메인 그 무선 리모컨이 안 먹어가지고, 즉 전기 메인 전원이 안 들어온 거죠. 지금, 지금 저기는 지금 전원이 들어와 있, 이렇게 지금 이렇게 깜빡거리는데 저렇게 안 들어와 있어 가지고 이쪽에 보면 컨트롤 선이 끊어진 것으로 어, 오인을 했는데, 어, 그렇게 돼요. 그렇게 보여요. 근데 저 컨트롤 선이 끊어진 게 아니라 요 밑에 조종실에서 요거 붙여주는 메인 차단기가 있습니다. 그놈이 나가서 그렇습니다. 즉 뭐냐면, 지금 다시 설명해 드리자면, 메인 전원에서 들어가는 이거는 별거 아닙니다. 요거 요 퓨즈 거쳐 가지고 저 밑에 초, 그 조종실로 가는 조종실의 전압 전류계 그쪽으로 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놈이 그 조종실로 가는 그 부분의 그 전원입니다. 전원이고, 거기에서 다시 두 선이 전원이 들어가서 거기에서 메인 전원을 붙여주면 요 전원이 붙어서 올라오는데요. 그 선이 어디 붙이냐 하면은 여기 요 놈하고 요 놈에 붙어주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C에 전원을 공급하는 거죠. 씨 파이브하고 요거, 요 선에 공통의 전원을 물려주게 됩니다. 자, 그럼 밑에 쪽, 밑에 쪽을 다시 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아까 그 부분에서 저, 어, 이쪽 부분으로 쭉 타고 내려와 가지고요. 이놈이 그 컨트롤실이거든요. 여기가 지금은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컨트롤실로 들어와서 이쪽에 메인 전원으로 들어갑니다. 여기 메인 전원으로요. 그래서 여기 올라가져 있으면 여기에서 요 선이 붙으면서 아까 거기 그 컨트롤 전원으로 해서 이게 들어가는 겁니다. 나머지 부분들은 필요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지금 조종실을 사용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필요 없고, 요게 올라가 줘야 하는데 요게 트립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그 전원이 안 들어갔던 거죠. 그러니까는 컨트롤선 쪽에 메인 전원 쪽이 그 저기가 고장 난 것으로 착각을 한 거죠. 그리고 아까 거기서 다시 본 게 여기 전압계하고 전류계하고 이 밑으로 내려와 주는 겁니다. 그게. 그래서 고장 원인은 요게 반트립이 되어 있었다. 그래서 어, 반트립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차 측으로 어, 컨트롤선 전원을 넣어주지 못해서 그 무선 리모컨 수신기가 작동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요것만 복구하고 나머지 정, 점, 어, 점검을 하고, 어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